어, 지금 고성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고성의 거진항으로 가고 있는데 차는 지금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고요. 이게 워크스루밴 화물차이다 보니까 소음이 좀 있어요. 승용차 같지 않아요. 근데 뭐 승차감은 나쁘지 않네요. 어, 거진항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캠핑카, 어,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마무리를 다 해가지고 어, 이제 뭐 거의 다 마무리 끝나서 이제 짤짤한 것들만 남아 있고요. 이제 이거는 그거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것들은 다 했으니까. 이제 거진항에 우리 구독자 동생이 있어요. 그 평창의 고향인데 그 동생이 옛날에 예전에 평창에 갔을 때나 뭐 그 평창에서 같이 어 또 저거 뭐지 쏘가리 쏘가리 낚시도 하고 또 음 저거 뭐야 조그만 그 뭐라 그러지, 아 이거 또 갑자기 기억하려니까 모르겠네. <laughs> 아, 같이 또 낚시도 하고 또 맛있는 반찬도 이렇게 어머니한테 가져와서 주고, 어, 그런 동생이에요. 아, 꼭 이렇게 무슨 녹화를 하고 있을 때 전화가 와서 참 미치겠네 진짜. 어쨌든 어, 그 동생이 지금 어, 일요일 날 거진항에 가서 어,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 일요일 날 같이 가려고 했었는데, 나도 이제 일요일 날 거기 도착하려고 했었는데, 이게 차가 누유가 되는 게 어, 금요일 날 고쳤는데 토요일 날 보니까 또 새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이 미쳤나 속으로 이제 그러고 있었는데 보니까 그 기름이 쌓인 게 그 빠지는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일요일 날 보니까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월요일 날 한번 더 보고 정말로 안 새면 어, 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보니까 안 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음, 거진항으로 어, 달려가고 있습니다.
날씨는 조금 흐려요. 흐리고 아까는 비가 한 방울씩 내렸었는데 지금 비는 안 내리고 있고, 어, 그래서 거진항 가서, 어, 동생하고 술도 한잔하고 오랜만에 또 저기 낚시도 장어하고 감성돔, 어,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예전에 거진항에서 이맘때쯤에 금어기가 끝났을 때, 어, 감성돔 세 마리를 잡았었거든요. 아, 그래서 오늘 낚시도 좀 하고 오랜만에, 어, 시간도 좀 내서, 어, 낚시도 하고 휴가 겸 해가지고, 어, 좀 휴식을 좀 취하려고요. 낮에는 이제 개발 좀 하고 밤에는 좀 낚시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전국 차박지나 노지도 가끔 소개도 해드리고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거진항, 고성 거진항에서 어, 며칠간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, 어, 만약에 <clears throat> 있는다면 삼 일이나 일주일 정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아랫지방으로 부산으로 해서 전라도로 해서, 어, 기회가 된다면 뭐 제주도, 울릉도도 한번, 음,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거진항에서 한번 보시죠.
병원도 코로나 것 때문에 그 사람도 면회도 안 되고.
음, 음, 면은 안 되지.
네, 안 돼요. 왜 영상 통화를 바꾸는 거야? 잠깐 봐봐요. 어. 반가우신 분, 반가운 분. 어, 놀러 오셨어요, 거기는. 같이 불멍하고 있어요. 불멍이야? 네.
불멍을 보여줘야지.
낚시는 안 했어?
자, 우리 동생은 이제 철수하고 저는 이제 여기 남아 있습니다. 철수, 지금 동생이 철수 준비하고 있네.
자, 어저께 고성에 도착해 가지고 어, 동생하고 어, 여기 구독자 동생분 있죠? 평창에 사시는 어, 그 동생하고 어, 소주 한 두 병 시켜서 생선 조림? 그 이모네라는 생선 조림 가게에서 어, 생선 조림을, 모듬 조림을 해서 소주 두 병에다가 먹고 와서 또 이쪽에서 남은 소주병하고 <laughs> 맥주 한 캔씩 먹고 그랬는데, 진짜 거의 술을 일 년 만에, 아, 일 년 가까이 안 먹은 것 같아요. 육 개월 정도 됐나? 진짜 술을 거의 안 먹었어요. 근데 술을 너무 안 먹어서 그랬는지, 어휴, 공기도 좋고, 어, 환경도 좋고 그래서 그랬는지, 어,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가더라고요. 뭐 하나도 취하지도 않고, 희한한 물이 물처럼 느껴졌어요. 물처럼. 쫙 앞에 지금 낚싯대 들여놨는데 저녁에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기 아직 누유가 지금 되고 있는데, 고쳤는데도 누유가 되고 있어요. 지금 제 애마는 이렇게 사랑스럽게 살포시 주차해서 있네요. 근데 이제 이 시간이 지금 이제 낮 열두 시가 넘었는데, 이제 캠핑카들이 한 대씩 저렇게, 에, 모이고 있네요. 아, 사진 찍는 분도 있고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네요. 이제 시간이 되니까. 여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평화롭기도 하지만, 어, 주차하기 편하게 이렇게 해놨고, 그냥 바로 뒤에 주차하면 이렇게 백사장이 있고, 어, 또 깊지가 않으니까, 어, 더 그런 것 같아요. 깊지도 않고 물은 엄청 깨끗하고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날씨가 흐렸다가 해가 떴다가 막 그러네요. 비도 한 방울씩 오고, 어, 그러고 있네요. 자, 그래서 저녁에는 어쨌든 운동 좀 하고 이쪽으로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, 어, 한 가지 좀 덧붙이, 덧붙이자 그러면, 여기 동해안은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유월 달이잖아요. 어, 유월 달인데 지금도 바람이 좀 차요. 찬데 밤에는 정말 추워요. 특히나 추위, 추위 잘 타시는 분들은 가디건이나 하다못해 내복이라도 하나 챙겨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아니면 겨울 잠바 이거 하나 챙겨 오는 게 좋아요. 어저께 저도 그냥, 그냥 여름 옷 입고 있다가 어우 춥더라고요. 덜덜덜덜 떨리더라고요. 한 열두 시, 밤 열두 시 되니까 어우 상당히 추웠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, 어, 참고하시고, 어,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낚싯대는 저렇게 이제 세워놨는데 <laughs> 파도가 좀 세서 저녁이면 좀 잠잠해지면 이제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저렇게 그냥 세워놨어요. 또 동생이 봉또라고 저기 뭐지? 홈무시? 홈무시를 하나 사줘 가지고 지금 냉장고에 지금 보관해 놓고 있습니다. 야, 근데 확실히 저 태양광 있잖아요. 오백 와트짜리를 하나, 하나 통째로 딱 설치하니까 전기 하나만큼은 진짜 실컷 쓰네요. 정말 그동안에 전기가 진짜 없어가지고 되게 불편했는데 저거를 해 놓으니까 컴퓨터도 이제 마음대로 하고, 어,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마을이 진짜 굉장히 평, 평화로워요. 조용하고 바다도 이쁘고 파도 소리도 좋고, 어, 양주, 경기도 양주나 의정부나 뭐 강동구나 노원구나 뭐 이런 데서 오시면 거의 한 세 시간 반이면 고속도로 타고 오면 되는데, 그 온 만큼 보람은 있는 곳이에요. 이쪽에 뭐 낚시도 할 수 있고 하다못해 또 바로 백사장이 있고 그래서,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제가 세 번째 오는 곳이네요. 세 번째.
지금은 이제 그나마 평일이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근데 토요일이나 일요일 되면 사람 많습니다, 여기. 다행히 막 진짜 막 부산스럽지 않고 좀 그거 해서 무슨 시장통 같이 그렇게 안 돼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. 여기가 깔끔하고. 그냥 여기 오시려면 그냥 거진항 내비에다 찍고 오시면 됩니다. 고속도로 모드로 놓고 오면 굉장히 편리하게 금방 올 수가 있어요. 차도 안 막히고 고속도로에 차들도 별로 없어서 참 편하게 올 수 있는 곳입니다, 사실. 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서 참 좋습니다. 이렇게 탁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. 아, 하늘 보세요, 하늘. 이야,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?